하소서. 비고 김선신 비고 김선신 비고 김선신 원고 목자 원고 목자 원고 욱자 아들 김준재 아들 김준재 아들 김준재 오빠 김준재 오빠 김준재 오빠 김준재 머준이 각성령 며느리 각성령 며느리 사이서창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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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녀 손자 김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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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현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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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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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미 김 서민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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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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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연된 자녀 형제 자녀들과 형제들 김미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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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민 성명 성민이 성봉이 성봉이 성 자비 내려 모든 상에 쌓인 업장 소멸케 하소서. 업장 소멸케 하소서. 업장 소멸케 하소서. 피고 변호사 조창아 인가지에 주옵소서. 이를 지키는 모든 신장님이여 조상님들이여 조창학을 이끌어 보호받게 하소서. 각하되게 하소서. 지혜 발현하게 하소서. 이명호 변호사 이명호 변호사 이명호 변호사 비고를 해야 하는 마음을 버리시고 부디 원고에게 올바른 길이 무엇인지 일러주는 복덕 이루소서. 천년시장을 살피어 더 이상 가업짓게 짓지 않게 이를 이끌어 주옵소서. 이명호를 지키는 신장님, 모신장님, 조상님들 부디 화약비여기사 저희와 얽히고 덜켜있는 원결을 참회하오니 부디 이끌어 주옵소서. 재판 관련 모든 판사님 재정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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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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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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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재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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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디 방편과 비로 재판을 멈추어 선업 이루게 하소서. 선업 이루게 하소서. 자비와 지혜로 피고 원고 고통 살피어 선업 공동 이루게 하소서. 선업 공동 이루게 하소서. 간세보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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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수천하광명으로 모두에게 필요한 모습으로 놔두시어 자미여 자비의 방편으로 선업 공동 이루소서. 선업 공동 이루소서. 선업 탐진치로 설륜이 욕되지 않게 측은지심으로 서로가 사랑으로 감싸게 하소서. 서로가 천직님 조상님들 모두 재판 관련하여 어떤 갑이 일어나게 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업장소멸 업장소멸 업장소멸하게 해주소서. 저희가 조부처님의 선량한 자녀들이옵니다. 항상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부처님과 함께하게 하소서. 부처님과 함께하게 하소서. 부처님과 광명신의 세음력 9월 28일 서창호 번뇌 없이 마주할 때 광명지혜 밝혀 정성과 총량으로 자신과 가정을 지키게 하시고 금주운천 실천하여 대직이후 대비하여 부처님과 함께 늘 건강하고 편안하게 영예에다가 극락왕생하게 하소서. 광명경 세음력 5월 17일 부디 제가 지은 전생고생 천나가신 세운하고 오니부사미명무사무탁하는 지구촌에 법인이 뜻한바 부처님을 위한 인재로 세상에 공헌하기에 비난된 중생과 근본이 있는 자리에 앉아서 야사소사지고 부디 본인이 원하는 성을 찾게 하소서. 성취인이라 제가 원하는 인재를 무사히 바른 대로 부비가 제로 주자사 어려워 힘든 있지만 잘 헤쳐나가고 결국 부처님에 이르는 부사님 살빛이 한숨 중생과 함께 하시는 길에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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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한 인연들을 기도드려 공선스님 함께하는 기분에도 많이 주셔서 감사해요. 저야 그 모든 재력 재산과 제 생활 물고 반지로서 숨어가지고 대금의 걸음대주 주시고 찬사를 법공하는 그것으로 이 창업 이어나갈 수 있게 이 세상들을 광명과 광목으로 밝혀주옵소서. 대자사고 원리등 일공바사번치 바사번치 이등 바사번치 대자사고 복수등 바사번치 대자사고 대장님 성불도랑 동수지역사당 백이양 대종수지역사당 그래서 대장님 금고세계에서 아파트 상가백사 대종수고세계 아파트 상가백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찍 중하지 제법사를 잘 건강하시고 중하시고 성자 부처님 법에서 알아차리고 자면 나아가게 하소서. 법대 공양 수행 뒤끝 운동이 되어 부처님 법문보다의 법을 제법 종법내 성자장을 공부자행도의 내세대책 불법파 수행자 황정수 수행 공성법 해양 보원칭 재존 서무량공자 원이차공도 보고벌체 당중무량수 개봉성불도 나무서가모니부 나무서가모니부 나무시아무사 서가모니부.
옴 아무카바이로 차나마 무드라마니 바드마즈바라 부라바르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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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아무카바이로 차나마 무드라 마니 바드마즈바라 부라바르타야. 옴 아무카바이로 차나마 무드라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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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드마즈바라 부라바르타야. 옴 아무카바이로 차나 마무드라마니 바드마즈바라 부라바르타야. 옴 아무카바이로 차나마 무드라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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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드마즈바라 부라바르타야.